안녕하세요. 스마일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이 꼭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네요. 그쵸? 저 월요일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화요일이네요. 네, 스마일 다육은 충남 금산군 추부면에 위치해 있고요. 하늘물빛정원 들어가는 입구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일요일날 약속드린 바와 같이 오늘 농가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쁜 아이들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도 좋고 예쁘기도 한 우리 다육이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요즘 흙놀이 하기 참 신나시죠? 이럴 때 예쁜 아이들 데려다가 흙놀이 실컷 하시고요. 스트레스도 확확 풀으셨으면 좋겠어요. 다가오는 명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우리 다육이들과 함께 즐겁게 지내보도록 하지요. 네. 먼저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네, 이거는 보통 7cm 포트가 맞습니다. 7cm 포트인데 꽉 찼어요. 7cm에 꽉 찼고 색감도 정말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듭니다. 예쁘죠? 색감 표현이 잘 되고 있어요. 네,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걸 꺼내서 한번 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는 제가 처음 가지고 와봤고요. 여기 얘는 무엇일까요? 질리언 금입니다. 질리언 금. 오메나 이쁜 거. 그쵸? 이쁘죠? 질리언 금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질리언 금인데, 네, 금기가 살짝살짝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것도 이제 7cm 포트예요. 예, 제일 이 사각 포트에서는 이게 제일 작은 포트일 거예요. 그죠? 7cm 포트, 예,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게 또 너무 예뻐갖고 제가요, 고르고 보니까 질리언 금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짱짱 묵은 아이들로 제 골라 갖고 왔고요. 요 아이 이름은 핑크 플로라라고 합니다. 이렇게 진 잎장부터 이렇게 색깔 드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이런 색깔으로 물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이것도 처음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농가를 갔더니 다육이가요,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그 중에서 예쁜 아이들로 제가 이렇게 골라 갖고 왔어요. 요 아이는 핑크 플로라 군생입니다. 군생. 이렇게 생긴 애들은 자연 군생이죠. 아이고, 자구가 많아서 조심스러워요. 이렇게 예쁜 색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쵸? 핑크색으로 물들겠죠? 핑크 플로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글램핑크가 있길래 네, 후딱 집어왔습니다. 글램핑크 이것도 7cm 포트에 꽉 찼어요. 보면은 이 농가에서도 물을 안 줘가지고요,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그리고 색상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진짜 끝내주게 이쁩니다. 요 빨간 둥이는 또 무엇일까요? 요 아이 이름은 레드 와인이라고 합니다. 레드 와인 군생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보시면 자연 군생하고 뭐 적신 군생하고 보면 차이가 나죠. 요 아이는 자연 군생인데요. 진짜 이쁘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매력적이죠. 완전히 빨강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레드잖아요. 그죠? 이름 따라 물이 드는 거 아시니까 얘는 레드 와인이라고 하고 얘들은 자연 군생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겨울 하면 요 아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서머 로즈라고 합니다. 얘가 이제 겨울 되면 활짝 펴요. 활짝 핀 게 제가 골라 놓았는데 안 가지고 왔나요? 네, 이렇게 활짝 핍니다. 지금은 덜 폈어요. 이렇게 지금 하엽 정리하고 분갈이하고 물을 좀 전면 관수를 해주면 얘가 활짝 피거든요. 진짜 이뻐요. 서머 로즈라고 합니다. 얘는 겨울에는 활짝 펴요. 여름에는 오므리고 있죠. 자느라고 이런 식으로 오므리고 있어요. 여름에는 이렇게 오므리고 있다가 점점 점점 날씨가 싸늘해지면 찬바람이 분다 싶으면 점점 벌어지고 활짝 펴집니다. 그러니까 하엽 정리를 하고 분갈이를 해서 전면 관수를 해주시면 그때 얘가 예쁘게 펴지죠. 얘는 이름이 서머 로즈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아시다시피 아모르파티예요. 얘도 자연 군생이죠. 요 색감이요. 완전 피멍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진짜 예뻐요. 색감이. 그리고 아모르파티가 키우기 힘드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요거는 물을 굶기셔야 돼요. 물을 굶기고 조금 박하게 키우셔야 이렇게 예쁜 색을 보여주고요. 건강에 잘 자라거든요. 심으실 때는 마사를 좀 섞어서 좀 박하게 키우시면 정말 예쁜 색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색감은요, 이 농장에서 갖고 온 지 일주일 정도 됐다고 하는데 이 정도로 예뻐졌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여기서 며칠 있다 보면 정말 예쁜 색으로 변하겠죠. 이거는 이제 아모르파티 군생이어도 좀 작은 사이즈고요. 이거는 아모르파티 큰 사이즈예요. <laughs> 근데 얘는 아직 물이 안 들었죠. 이제 물이 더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여기서 또 있다 보면 또 예쁜 색을 내주겠죠. 얘는 이제 대품입니다. 대품. 큰 거죠. 큰 사이즈예요. 그래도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어요. 이쁘죠. 아모르파티는요, 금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 얘도 이제 금기가 살짝살짝 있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운 좋으신 분들은 네, 아모르파티 금을 키우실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아보카도 크림이에요. 얘도 이제 물이 좀 더 들어야 되죠. 좀 단단하게. 얘도 좀 박하게 키우셔야 돼요. 이 아보카도 크림도 박하게 키우셔야 예, 건강하게 크죠. 이렇게 색감이 오고 있는데 보통 지금 같으면 일주일 정도만 하우스에서만 있어도요 색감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사실 그렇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보고 있는데 얘는 아보카도 크림 3개 예, 있네요. 벌써 <laughs> 나가고요. 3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초콜릿금 진짜 이쁘죠. 진짜 진해요. 초콜릿금 제가 이런 초콜릿금을 한 번도 안 갖고 왔는데 이렇게 이쁘지 뭐예요. 정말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얘는 초콜릿금은 이렇게 제가 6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 더 갖고 올 수도 있어요. 가까우니까 이 농가는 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가 되니까요. 더 갖고 올 수도 있어요. 초콜릿금 진짜 이쁘죠. 와, 너무 이뻐요. 초콜릿금입니다. 그리고요, 얘가 무엇일까요? <laughs> 얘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볼까요? 저는 이게 나나후코 미니인 줄 알고 <laughs> 세 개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전혀 다른 이름입니다. 네, 포로투나라고 합니다. <laughs> 나나후코 미니인 줄 알고 딱 세 개를 갖고 왔는데 전혀 아니죠. 이제 자세히 보니까 나나후코 미니가 아니에요. 포로투나라고 합니다. 이건 자연군생이죠. 정말 예쁜 자연군생입니다. 아, 예쁘다. 이렇게 얼굴이 많아서 이렇게 세 개만 집어왔습니다. 예쁜 포로투나였고요. 여기 얘는 이제 레드벨벳이요. 보시면 저 깜짝 놀랐어요. 분지를 합니다. 분지하는 게 좀 몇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분지를 하더라고요. 저는 분지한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자구가 달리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이거 보세요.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두 개가 되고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는 데 있고 얼굴 하나 있는 데도 있고 그렇게 자구가 달리는 아이들도 있고 핑크 스텔라라고 합니다. <laughs> 핑크 스텔라예요. 제가 이름을 몰라서 네. 핑크 스텔라라고 하는데 군생이죠. 이 아이도. 와, 예뻐요. 얘도 색감이 이거 한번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진짜 이쁘겠죠. 얘도. 이것도 이제 7cm 포트인데요. 이것도 이제 분갈이를 잘 해놓으시면 또 바짝 크겠죠. 이렇게 이쁩니다. 네. 와, 진짜 얘는 신기해요. <laughs> 얘는 신기해서 제가 들고 왔답니다. 이렇게 철화도 아닌 것이 이렇게 뚝 떨어져 크고 있더라고요. 얘는 핑크 플로라라고 하고요. 예, 글램핑크가 여기 모여 있네요. 벌써 글램핑크는 몇 개 찜 당해서 나갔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글램핑크 진짜 이쁘죠. 네, 가격도요. 제가 작년에 할 때보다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요. 예쁘다. 글램핑크 예쁘게 키워보시고요. 여기 있는 이 아이가 야래향, 제가 야래향 밤에만 꽃이 피는데요. 향기가 너무 좋은, 예, 야래향입니다. 이거 꽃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꽃이 폈다가 다 졌어요. 요 아이 이제 또 꽃이 또 필 거예요. 예, 꽃이 피고 지고 계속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근데 꽃 색깔은 다 노랑만 있는 것 같아요. 노랑 색깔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주황색으로 보이시죠? 이거 꽃이 말라서 주황색으로 보이는 건지 노랑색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노랑색이 많아요. 예, 노랑색도 예쁘죠? 그죠? 예, 요 이제 꽃을 피워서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베어가 두 개가 남아있네요. 러블리 베어. <laughs> 러블리 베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구가 있어서, 예, 자구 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얘도 이제 완전히 쌍두입니다. 이렇게 러블리 베어가 있고요. 여기는 원종 프리티. 예, 또 그 사이에 농가를 갔더니요, 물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이 약간씩 들고 있죠. 예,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지금은요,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물이 들어간답니다. 이제 햇볕을 많이 보여주세요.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보여주는 대로 얘들이 색깔이 예쁘게 들어줄 거예요. 네, 마지막 박스가 왔습니다. 이 아이는 아시죠? 박그림이에요. 박그림. 완전 대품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네, 18cm가 됩니다. 진짜 이 박그림은요, 이 색감에 진짜 빠지실 거예요. 정말 예쁩니다. 색깔이요, 더 이제 빨강으로, 더 빨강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길쭉길쭉하죠. 입장이 길쭉길쭉하고 색상이요, 진짜 빨강새가 돼요. 빨강새. 파랑새만 빨강새가 되는 거 아니고요. 이 박기름도 빨강새가 된답니다. 얘는 완전 대품인데요. 두 개만 가지고 왔고요. 여기 시트리나가 있습니다. 피멍 드는 거 보이시죠? 피멍 들어요. 시트리나. 와, 예쁘다 진짜. 저도 이제 시트리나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쁜 아이만 제가 이렇게 4개를 골라왔어요. 더 가지고 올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4개 예쁘니 시트리나, 피멍 드는 시트리나. 얘는 좀 목대로 좀 크죠. 이렇게 적심한 것 같아요. 적심 군생 같아요. 이쁘죠. 네, 얘는 시트리나. 그리고 몰라코. <laughs> 몰라코도 진짜 많이 찾으셨는데 이제서야 한번 왔고요. 이것도 제가 4개를 챙겨왔답니다.
예쁘죠. 정말 몰라코도 정말 보라돌이로 변한 애들은 참 고급지죠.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해서 제가요 오늘 아침에 농가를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또 다음에 실방 중에 공구도 하고 할 테니까요. 찜 해주시고요. 내일 저녁 8시 유튜브 실시간 방송 있습니다. 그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이쁜 아이들 찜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내일 밤 8시 유튜브 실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